아니, 보톡스 맞다가 안 맞으면 이 주름이 막 더 깊어지는 거 아닌가? 내성이 생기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 때문에 꺼려지셔가지고 최대한 늦게 보톡스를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톡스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맞아야 됩니다. 저희 병원은 오래 다니신 저와 단골이 되신 고객님이 많이 있습니다. 병원에 처음 오셨을 때 사진하고 최근의 사진을 비교할 기회가 있는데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유지를 잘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주위 친구분들과 비교해보면 10년 정도 젊어 보이시더라고요.
아, 10년이나?
그 사진 본 그날 저도 바로 맞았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아름다운 선, 고운 선을 연구하고 고민하고 있는 닥터 고운선입니다. 논문이 있어요. 외국의 한 선생님이 쌍둥이 자매분을 13년간 관찰했어요. 쭉 한 분은 1년에 두세 번씩 규칙적으로 보톡스를 맞으셨고요. 한 분은 13년 동안 두 번 맞았어요.
너무 궁금한데요?
이 두 분 사진을 보시면 확연하게 피부 결, 주름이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입 옆쪽, 눈가, 볼 위쪽에 생기는 주름을 비교한 사진을 보시면 차이가 아주 많이 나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것처럼 보톡스는 일정하게 오랜 기간 맞으시면 예방, 젊음을, 주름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보톡스는 50대보다는 40대, 40대보다는 30대 맞을수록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항상 제가 고객님들한테 얘기하는 게 적금 드는 개념으로 나중에 많이 노화가 돼서 그때 큰 비용을 들여서 젊음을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것보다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적금을 든다 생각하시고 시술을 받으시면 나중에 훨씬 더 주위 분들보다 젊은 동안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원장님. 저도 오늘부터 맞을게요.
그럼 어디에 맞아야 될까요?
다 맞아야죠.
<laughs> 네, 그 논문에 보시면 그 맞는 부위가 세 곳으로 나와 있어요.
얼굴 전체를 맞.
이마, 미간, 눈가. 이 세 부분이 주름이나 노화, 피부결을 유지하는데 좋은 효과를 보이는 장소입니다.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텀을 두고 맞는 걸 권장합니다. 보톡스는 예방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맞으시는 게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학생이 온 적이 있어요. 사각턱이 너무 고민이었어요. 부모님이랑 같이 와서 부모님 동의하에 보톡스를 시술한 경우가 있습니다. 미성년자라면 꼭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보톡스를 안 맞는다고 노화가 더 빨리 되는 건 아니고요. 체육관에 가셔서 운동을 하잖아요. 운동을 하면 근육이 생기고 식스팩이 생기죠. 그러면 운동을 안 하면 식스팩은 사라지지만 운동한 효과가 사라지나요? 그건 아니죠. 똑같습니다. 식스팩이 없어졌지만 나의 건강은 남아있는 것처럼 보톡스의 예방 효과는 있는 겁니다.
음, 이해가 쏙쏙 되네요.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회복 불가는 아니고요. 보톡스 내성이 왜 생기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보톡스에 어떤 톡신이 있는데 이 톡신은 옷을 씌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 몸에 보톡스가 들어가면 톡신을 감싸고 있는 옷, 이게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에 중화 항체가 생기기 때문에 중화 항체 때문에 보톡스의 효과가 떨어지거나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되거나 하는 것을 보톡스 내성이라고 합니다. 보톡스의 내성이 생기고 나면 회복이 안 되냐 물어보시잖아요. 저희가 코로나 시기 때 백신을 맞고 코로나를 이겨낼 항체가 만들어지는데 이 항체가 시간이 지나면 줄어들어요. 그래서 또 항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2차를 맞는 것처럼 역으로 생각을 하시면 보톡스에 대한 내성이 생겼으면 보톡스를 안 맞으면 보톡스를 중화하는 항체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보톡스의 효과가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보톡스의 내성이 회복이 불가능하다, 그거는 아닙니다.
아, 진짜 다행이네요.
안심인가요?
아니, 평생 보톡스의 효과가 안 먹는다, 이런 영상이 많더라고요.
그런 건 아니고요. 보톡스 내성이 생기셨다면 중화항체를 만들어내지 않는 순수 톡신만을 맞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제오민이네요.
네, 제오민이거나 국내에서도 항체를 적게 만드는 톡신이 나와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코어톡스라고 있는데요. 제오민은 만들어진 지 오래돼서 사용에 대한 여러 가지 논문이 많이 나와 있고요. 제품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은 이거에 대한 연구나 논문이 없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보톡스를 맞고 오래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항체가 줄어드는 논문, 순수 톡신을 사용했을 때 보톡스에 대한 항체가 줄어드는 논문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부분 내성 그리고 완전 내성으로 좀 나눌 수 있습니다. 완전 내성이라고 하면 보톡스를 맞아도 효과가 전혀 없는 경우고요. 부분 내성이라고 하면 보톡스를 맞았는데 효과 기간이 짧아진다거나 아니면 효과가 조금 줄어든다거나 하는 경우로 좀 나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맞았던 보톡스를 계속 맞는 것은 항체를 계속 늘리는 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순수 톡신을 맞는 것이 항체를 늘리지도 않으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laughs> 국산 톡신하고요, 수입산 톡신의 기간의 차이는 없어요. 효과도 동일해요. 톡신이기 때문에 효능 효과가 같습니다. 옛날보다는 늘어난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한 논문도 있어요. 롱텀으로 오랜 기간 보톡스를 맞았을 때 항체가 생기는 비율에 대한 논문이 있는데 한 0.1% 정도? 1000명 중에 1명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맨 처음에 보톡스를 맞을 때는 별로 가리지 않고 맞았는데 요즘 들어 내성이 생기신 분들을 보게 되니까 그다음부터는 외국산 보톡스 맞습니다. 제오민 맞습니다.
아, 제오민.
스킨 보톡스는 너무 짧게 오시는 분한테는 해주지 않아요. <laughs> 한 3개월 정도 텀을 두고 오시는 분들한테 해드리고요.
아.
1, 2주 후에 오시면 효능 효과를 보고 리터치를 해드립니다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이 이유는 있어요. 사람마다 이 보톡스를 놓는 위치가 있는데요. 보통 시술할 때 항상 그 스탠다드 포지션이라고 해서 권장하는 포인트에 놓습니다. 예를 들면 이마 보톡스를 한다고 하면 눈썹에서 한 2, 3cm 떨어뜨려서 보톡스를 맞거든요. 근육의 힘이나 근육에 작용하는 위치가 개인마다 좀 다 달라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보톡스 시술을 하고 눈썹이랑 떨어뜨렸던 이 부분에 주름이 너무 신경 쓰인다면 이런 부분에 뭐 스킨 보톡스 같이 약하게 시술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기 위해서 처음에 리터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톡스 맞고 리터치를 계속 받으신다면 내성의 확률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한두 번 하는 동안에 리터치를 받으셔서 정확한 위치, 어느 곳에 사용했을 때 더 가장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마 보톡스 할 때 눈썹 좀 가까이에 잔주름이 있을 때 스킨 보톡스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스킨 보톡스가 얼굴 전체에 할 수 있고 모공, 피부 결, 홍조 만능 선수입니다. 이 스킨 보톡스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제가 다음 편에 준비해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톡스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한번 보고 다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에 보시면 시술 추천 부위, 시술 비추천 부위, 보톡스의 장점과 단점, 하면 안 되는 부위, 이런 여러 가지 영상이 있으니 같이 보시면 이 보톡스 시술에 대한 결정을 내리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고민이신 거, 알고 싶은 거 무엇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부과에 헛돈 쓰지 않는 그날까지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